안녕하세요. 명불해전 혜전대학교입니다. 내 꿈이 시작되고 나의 미래를 선택하는 이곳 혜전대학교 입시설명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개교 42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혜전대학교는 전문대학 기관평가 인증부터 간호교육 인증평가 5년 획득, 작업치료과와 임상병리과의 각 분야 최초 교육인증 획득 등 우수함이 검증되었고, 다양한 국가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학생을 위한 교육혁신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혜전대학교는 대한민국 최고의 인재 맞춤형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간호학과의 시뮬레이션 센터 스텔라는 실제 현장과 똑같이 구현된 다양한 실습실과 최첨단 시설을 자랑합니다. 또한 학과별 특성에 맞춘 다양한 실습실을 보유하고 있어 각 분야의 전공 역량을 강화하여 인재를 양성합니다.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과 창의적 학습 활동 향상을 위해 최고의 교육센터를 구축하고 최신 시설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창의융합교육센터와 makerspace, VR룸에서 학생들은 그룹 스터디, IT 기술, 가상현실 학습 등 다양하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창의적 인재로 성장합니다. 혜전대학교는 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자기 개발, 자격증 취득과 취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다양하고 단계적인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입학에서 졸업까지 교수와 학생 간의 1대1 진로 상담 및 취업 상담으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취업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혜전대학교에 오시면 취업의 시간이 빨라지게 됩니다. 2023년 공식 취업률은 72.2%, 유지 취업률은 75.5%로 취업뿐만 아니라 졸업 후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혜전대학교의 국가고시 합격률은 가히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개 학과의 평균 합격률은 전국 평균을 훌쩍 넘는 97%를 자랑하며 그 중에서도 임상병리과는 3년 연속 100% 합격, 치기공과는 2년 연속 100% 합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는 우리 혜전대학교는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의 열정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을 운영하여 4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아낌없는 지원과 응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독보적인 혜전대학교의 장학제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최근 3년간의 학생 1인당 평균 장학금 지급액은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혜전홍성 장학금, 향토지역 인재장학금, 공공간호사 장학금 등 지역 인재를 위한 다양한 장학금이 준비되어 있으며 혜전드림 장학금, 면접전형 장학금, 영어능력 우수 장학금, 워크스터디 장학금 등 더 많은 장학금을 학생들에게 지급하여 장학금 분야에서 독보적인 혜전대학교가 되기 위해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혜전대학교는 언제 어디서나 학생들이 편리할 수 있도록 학생 생활관을 운영합니다. 총 수용 인원은 518명이며 원거리의 학생을 우선하여 배정하는 기준을 두고 교내 생활관과 교외 생활관으로 나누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편리함 중에서도 중요한 건 역시 교통이겠죠. 혜전대학교는 충남뿐만 아니라 서울, 인천, 경기 지역까지 통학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통학버스 운행지역 및 승차 장소는 학교 홈페이지에 더욱 자세하게 표시되어 있으니 꼭 한번 홈페이지도 방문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래 유망적이고 전문적인 학과를 보유하고 있는 명불해전 혜전대학교. 지금부터 2025학년도 입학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모집 일정입니다. 수시 1차 원서 접수는 9월 9일부터 10월 2일까지 접수합니다. 수시 전형의 면접고사는 1차에만 진행되며 면접 특별전형 전체 지원자와 간호학과 전문대 이상 졸업자 전형 지원자에 한하여 실시합니다. 이외 자세한 일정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형별 모집 인원입니다. 2025학년도 신입생 모집 인원은 정원 내 기준 총 882명이며 수시 모집에서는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공공간호사, 교과 외 면접까지 총 4개의 특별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형별 모집 인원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원의 전형에서는 기회균등 농어촌 전형과 기초생활 차상위 전형, 만학도 및 성인 재직자 전형과 전문대 이상 졸업자 등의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형별 모집 인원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별 지원 자격입니다. 일반 전형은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역인재 특별전형은 충청권 지역 고등학교 졸업자만이 지원할 수 있는 특별전형이며 교과외 특별전형의 지원 자격은 크게 4가지로 분류할 수 있고 추가로 가산점을 최대 40점까지 반영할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과 제출 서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보시는 화면 또는 입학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공간호사 특별전형은 간호학과에 한정하여 지원할 수 있는 특별전형이며 충청남도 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중에서 도내에 거주하는 자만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전형은 장학금에 대한 특전이 있으며 졸업 후 의무복무 기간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면접 특별 전형은 면접고사가 포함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농어촌 전형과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전형의 경우 지원 자격 충족 시 지원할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보시는 화면 또는 입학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시 전형의 성적 반영 비율과 점수입니다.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특별 전형, 정원의 기회균등 전형은 학생부 성적 100%를 반영합니다. 면접 특별 전형은 면접 60%, 학생부 성적 40%, 가산점 최대 40점을 반영합니다. 교과외 특별 전형과 공공간호사 특별 전형은 학생부 성적 100%와 가산점 최대 40점을 반영합니다. 가산점에는 어학능력, 자격증 등에 대해 점수를 부여하며 자세한 내용은 입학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 전형의 성적 반영 비율과 점수입니다. 간호학과를 제외한 모집학과 전체 학생부 성적 100%를 반영하고 간호학과는 정시 전형에 한하여 수능 점수 60%를 반영합니다. 그렇다면 학생부 성적과 수능 성적은 어떻게 반영이 될까요? 학생부 성적은 보시는 화면과 같이 예체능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을 제외한 전체 과목의 석차 등급을 반영합니다. 수시 전형은 3학년 1학기까지 총 5개 학기를 반영하며 정시 전형은 3학년 2학기까지 총 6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수능 성적은 정시 전형 중 간호학과만 반영하며 반영 방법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혜전대학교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채널, 네이버 블로그 등 온라인에서도 다양한 채널을 통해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우리 혜전대학교는 면접 특별 전형을 포함하여 1회 복수 지원이 가능하도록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학하고자 하는 학과가 있다면 수시 1차 면접 특별 전형을 포함한 2개 전형으로 복수 지원하는 것이 합격을 향한 빠른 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전문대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다는 점도 꼭 기억해두면 좋겠죠? 자, 어떠신가요? 혜전대학교의 매력이 느껴지시나요? 꿈을 쟁취하고 미래를 선택하는 이곳, 명불 혜전. 여러분의 꿈과 도전을 응원하는 혜전대학교로 오세요.